간장, 간장도 줄까?
어, 네.
간장도 줄. 응, 응.
있으면, 네, 어, 감사합니다.
자, 간장에다 찌개. 응, 응.
음. 너무 좋아가지고 영상으로 남기려고요.
에. <laughs> 아직 결혼 안 했어? 안 보여. 결혼 안 한 줄 알았네. 안 하신 줄 알았네.
음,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응, 응. 얼굴이 예쁘대갖고 안 하신 줄 알았어. 그랬더니 또 아줌마구만.
음, <laughs> 아줌마요.
<laughs> 아줌마야. <laughs> 이쁘구만. 자, 물이랑 약초물이요. 그래갖고 세차장에 와갖고 배고프, 배고프 그랑께.
이것도 좋아하는데. 음. 네.
자꾸. <laughs>
아, 아, 근데 이렇게, 이렇게 그냥 막 자리 내주실 줄 몰랐어요. 오, 네.
아, 아니 우리 여름에는 이쪽 방에 있은 게 거기서 다 사람들 드시고.
다 막 드시고 그러세요?
응.
아,
근데 이제 겨울인게 추운게 거기서는 뭐 안 하고 꼭 드시고 갈 사람들은 내가 이 방으로 오시고 왜 방?
음, 음, 진짜 복 받으시겠다.
<laughs> 응?
마음이 넓어서.
마음이 넓어.
네, 복 받으시겠어요.
장사들은 마음이 넓어야지.
그런 것 같아요.
응?
그런 것 같아요.
어, 장사들은 그래야 장사해 먹지.
음,
<laughs>
잘 되시겠다, 더.
응.
근데 여기는 많이 사가.
그죠?
차 손님이 많아.
테이크아웃 때문에 많이 가져가시죠?
응. 저 왜냐면 차 손님이 많아갖고 다 사갖고 간 사람이 많지.
그럴 것 같아요. 음, 음. 몇 시 문 열어요?
아, 여덟 시 반부터 늘어갖고 저녁에 여섯 시 반에나 일곱 시 그 사이에 들어가.
음, 진짜? 아, 일찍 여는구나. 그럼 아침에도 손님 많겠다.
어, 아침에는 별로지.
아, 별로예요?
응, 아침에는.
음. 아침 대용으로 막 가져가시는 분도 있는 줄 알았어.
음, 음, 가져간 사람 있지. 이제 막 일한 사람들도 떼거리 가져간 사람들이 많아지.
음,
근데 요즘은 좀 이제 그러잖아.
음,
추니까 일할 것이 없잖아.
음, 음.
아, 응, 응.
아, 그래가지고 많이 가져가시고 잘 말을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.
<laughs> 그래.
근데 어, 이모니까 이상하게 막 말이 막 술술 나오네.
아, 응, 응, 이제 내가 말 한 게 안 하면 안 해준지.
음, 음, 안 하는 그런 그런 타입이긴 한데.
응, 응,
근데 진짜로 막 손님들이 너무 다양하잖아요. 사람 생각도 성격도 다 너무 다양하잖아요.
응,
그러니까 그거를 다 이제 수용을 하려고 하니까 가게를 유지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마음이 막 저절로 막 생각도 많아지면서 막 넓어지는 거예요.
응, 응. 그러지, 그래, 막. 어, 그런다니까, 장사하니까. 맞아.
음, 어, 오늘도 배웠어요.
응. 배웠어.
네. 아, 장사는 이렇게 하는,
왜 그러냐면, 우리들도 그러잖아. 어디 뭐 사러 가고 그러면은, 그 주인이 또 막 그러잖아.
음,
막 찐찐한 주인도 있고 막 그러잖아.
음, 깐깐하고 막, 음,
막, 어, 막 찐찐해갖고 막 인상 쓰고 하는 주인도 있어.
있어요.
그러면은 우리가 그러잖아.
음,
아니, 저 그냥 못한 것도 아닌데 저렇게 인상 쓰고 그런가 모르겠다고.
음,
안 가질라 하잖아, 거기는.
음, 음, 음,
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갖고 이제 가게가 쭈릉이 있다.
음,
그럼 그 사람 한번 갖고 일하고 하면 그 집에 안 가고, 아, 우리 이쪽으로 하자. 그, 그 주인 일하러 하더라. 그러지.
음, 맞아, 맞아요.
그런 것은 있잖아. 우리 교육받을 때 그런 소리도 다 듣잖아. <laughs> 서인들한테 일부러 이렇게 뭐 할 때, 음, 웃고, 저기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우리 같은 사람 빵 찌면 좀 시간이 걸리잖아.
음, 음, 웃어야 된다. 음, 음,
그럼 손님이 가만히 서 있으면 서로 어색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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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약간 의생이.
그러잖아. 그런 것은 있잖아. 그러면은 좀 이제 말도 걸어주고 하면 손님도 또 이제 막 잘 해주고 막 그런 사람 있잖아.
음, 맞아. 손님들 중에서도, 음, 말 잘하고, 음,
그런 사람 있어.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이고, 응, 오늘 어쩌네요. 아이고 춥고 어쩌고 하면 야 춥다 언제까지 춥다게요. 그러고 다 말해줘야 하잖아. 그러면 좀 이제 서로가 마음이 좀 편해지잖아.
음,
장, 응, 장사도 그러고 한 사람도 그러고 그 우리 손님도 그러고.
맞아요. 음, 맞아. 안 좋은 일 있을 수도 있는데, 갑자기 말, 대화하면서 기분 막 풀어지고, 어, 여기 다시 와야겠다.
그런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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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런 건 있어.
이렇게 막 좋은 생각도 들고.
어. 그거는 있어 장사면.
진짜 있는 것 같아요, 확실히.
응, 아유 그거는,
근데 내 기분이 막 엉망인데 막 누구도 못 받아줄 것 같은데 막 손님이 막 갑자기 저한테 잘해줄 때도 있고 뭐 그런 것도 뜻밖이고 뭐 좋은 것도 많이 봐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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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어, 어.
사람 보면서 안 좋은 것도 보지만. <laughs>
또 배울 점도 많네. 선생님들하고 이야기하고 막 한, 한참 동안 이제 찌고 많이 찌고 할 때는 다 선생님들이 이제 주인이 이렇게 한번 말을 걸면은 선생님들이 막 한 사람 있어.
음,
아, 여기는 어짜겠네.
음,
손님이 많네요. 뭐 여기는 길, 길가시라나서 길이라서 많이 사갖고 가겠네요.
음,
막 그렇게 막 하고 그래. 그럼 나는 네 어쩌고 저쩌고 <laughs> 막 이제 서로 그러다 보면 또 친절해지고 하잖아.
음. 음.
그러면 이제 그 뒤에 또 우리 집 와.
좋지만 뭐 그럴 때도 있고 잘 안 맞는 사람이랑 또 그렇게 되잖아요.
음. 어, 어, 맞아. 이게 이제 그래도 이렇게 편해.
음,
막 이제 선생님하고 이야기하고 이제 편안하게 아유 잘 먹겠습니다. 그러고 가고 그러면 아 맛있게 드세요 하면 얼마나 마음이 편한가.
음.
그냥
좋은 분들만 더 오겠다.
아무 소리도 안 하고 섰다가 <laughs> 핑 갖고 간 사람보다 그렇게 서로 한번 또 상대방 사람도 또 말 잘한 사람도 있어.
음, 음, 맞아. 막, 막 엄청 막 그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귀에 쏙쏙 들어오게.
어, 그럼 뭐 배울 점도 있고 막 그래 손님들한테.
음, <laughs> 음, 음,
그러니까 항시 사는 내가 이제 집에서 아무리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 이렇게 나와서 장사할 때는 좀 기분 좋게 해야 돼.
음, 음,
그러잖아. 막 집에서 기분 나쁘다고 막 장사한 사람들 막 그냥 인상 쓰고 막 입 막 나와갖고 한 사람도 있잖아. 가서 보면.
음, 말수가 없어지고, 저는 말수가 좀 없어지더라고. <laughs> 이게 티가 날까봐 말을 잘 안 하게 되는 거예요.
<laughs> 어, 응.
그리고 안 좋을 때는, 막 그날이고 그럴 때는 이유 없이 막 좀
하고는 이야기도 하고 해야지.
그렇구나. 어, 그게 진짜 근데 그 정신력인 것 같아요.
응,
잘 안 되는 사람한테는 그게 정신, 정신력이야.
응,
음, 와, 멋진 것 같아. 그게 잘 되는 게 자기를 막 컨트롤 하는 거잖아요.
응,
마, 마음의 싸움이잖아.
응.
<gasps> 그게 진짜 멋진 것 같아.